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진성호입니다. 오늘 발표된 두 개의 여론조사에서 윤석열의 지지율이 급등했습니다. 다자구도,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말고도 심상정, 안철수, 김동연이 나온다고 가정했을 때 다자구도 경쟁력을 물어봤습니다. 모두 윤석열만이 이재명을 이길 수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자, 오자 다자구도 간 경쟁력 압도적 일 위를 윤석열이 차지했습니다. 자, 국민의힘 대선 후보 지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윤석열과 홍준표는 거의 박빙이었습니다. 한 조사에서는 그랬고 또 한 조사에서는 홍준표 후보가 윤석열 후보를 앞섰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 지지층은 압도적으로, 오늘은 뭐 차이가 정말 많이 벌어졌습니다. 윤석열이 압도했습니다. 자, 어느 정도일까요? 오늘 여론조사의 중요한 점은 트렌드입니다. 윤석열은 지금 급상승하고 있고 홍준표는 정체된 느낌입니다. 이재명은 떨어졌습니다. 자, 오늘 연이어 발표된 두 개의 여론조사, 지금 국민의힘 한창 당원 투표 중인데 상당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이 정도 수준이라면 윤석열이 십일월 오일 넉넉하게 후보로 당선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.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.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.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뭐 여러 가지 뭐 사건들 등등으로 해서 윤석열 후보가 지지율이 좀 떨어졌습니다. 그러나 마지막 티비 토론 그리고 일 대일 티비 토론을 통해서 윤석열이 다시 급상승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자, 윤석열이 다시 지지율 상승세를 타면서 이재명 후보와 다자 대결에서 앞선다는 여론조사가 잇따라 발표되고 있습니다. 방금 전 여론조사 공정에 따르면 데일리안의 의뢰로 지난달 이십구, 삼십일 전국 성인 천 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입니다. 윤석열, 이재명, 안철수, 심상정, 김동연 가상 오자 대결을 시켰더니 윤석열은 삼십육 점 팔 퍼센트, 어우, 삼십 점 사 퍼센트에 그친 이재명을 오차범위 밖에서 앞질렀습니다. 그러니까 다섯 명이 나온다면 뭐 단일화는 거 필요 없습니다. 윤석열이 삼십육 점 팔, 삼십 점 사인 이재명을 크게 이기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자, 윤석열은 호남과 경기, 인천을 빼고는 모든 지역에서 이재명을 앞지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연령별로도 사십 대를 빼면 전 연령층에서 윤석열이 이겼습니다. 이십 대에서조차도 윤석열이 이십이 점 육, 이재명 십육 점 삼입니다. 자, 홍준표를 대신 넣어봤습니다. 그랬더니 홍준표는 졌습니다. 윤석열은 이재명한테 오차범위 밖으로 이겼는데 삼십육 점 팔인데 홍준표는 이십팔 점 영 퍼센트에 그쳤습니다. 이재명은 삼십 점 이 퍼센트, 홍준표보다 박빙이지만 더 많이 나왔습니다.
자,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쟁력은 홍준표 삼십칠 점 팔, 윤석열 삼십칠 점 영, 홍준표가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 앞섰습니다. 초접전입니다. 홍준표는 전주보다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지만 윤석열은 이 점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. 이걸 보면 지금 뭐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? 그렇다면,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? 자, 이어 유승민은 팔 점 칠, 원희룡은 오 점 이였습니다. 그렇지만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윤석열이 무려 오십칠 점 사 퍼센트입니다. 홍준표는 삼십삼 점 육 퍼센트. 오, 이거는 뭐 이십, 뭐 한 사 퍼센트포인트나 이겼습니다. 그렇다면 당원 투표, 물론 뭐 이 국민의힘 지지층하고 같이 나오지는 않겠지만 어쨌거나 뭐 최소한 십 퍼센트, 많게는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윤석열이 이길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 여론조사에 기반하면. 그렇다면 이 뭐 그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 여론조사는 비슷한데 뭐 윤석열이 넉넉하게 이길 것이다. 이 여론조사에 하면 그렇습니다. 다만 이 조사는 전화 면접조사가 아니라 에이아르에스 조사입니다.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홍준표 후보가 더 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렇다 하더라도 뭐 얼마나 더 나오겠습니까? 문제는 트렌드입니다. 윤석열은 올라가고 홍준표는 내려갔다는 겁니다. 자, 이걸 보면 지금 어우 상당합니다. 윤석열 급반등했습니다. 미디어 토마토도 그렇습니다. 자, 미디어 토마토에 따르면 뉴스토마토 의뢰로 지난달 삼십, 삼십일 일 전국 성인 천 명을 대상으로 다자구조 조사를 한 결과 윤석열 삼십오 점 일, 이재명 삼십 점 팔, 윤석열이 앞섰습니다. 이어 심상정 사 점 사, 안철수 삼 점 일, 김동연 이 점 육 퍼센트 순이었습니다. 자, 홍준표가 들어가면 윤석열만큼은 못합니다. 삼십일 점 오 퍼센트, 이재명 삼십일 점 일 퍼센트, 홍준표와 이재명이 팽팽했습니다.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차이입니다. 그렇지만 이재명과 윤석열은 윤석열이 삼십오 점 일로 상당히 크게 앞섰습니다. 오, 뭐 사 퍼센트포인트 이상 앞섰습니다. 자, 이어 심상정 사 점 육, 안철수 사 점 오, 김동연 이 점 칠이었습니다. 자, 이걸 보면 지금 오자 대결에서는 윤석열의 경쟁력이 훨씬 더 홍, 이 홍준표보다 많다는 것이 드러납니다. 자, 이 여론조사 문항을 만들 때는 일 대일 맞대결 문항을 만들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오자 대결이 더 맞는 것 같긴 합니다. 자, 어쨌든 이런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지금 한창 진행 중인 국민의힘 당원 투표. 자, 이거 지금 간단치 않습니다. 여기서 어쨌든 결과적으로 아까 여론조사를 보면 윤석열이 홍준표를 당심에서는 뭐 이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넉넉하게 이기는 그런 조사가 나왔습니다. 물론 전화 면접 조사하면 조금 그 차이는 줄어들겠지만 이게 맞다면, 그리고 트렌드가 윤석열은 지금 상승 중입니다. 홍준표는 내려갔습니다. 이재명도 내려갔습니다. 자, 국민의힘 최종 경선 어떻게 될까요?
홍준표 지지율 상승세가 무서웠는데 오늘 나온 두 개의 여론조사, 홍준표 캠프에게는 상당히 충격을 준 것 같습니다. 자, 한편 이와 관련해서 윤석열 전 총장은 오늘 이 투표에 대한 발언을 했습니다. 이 당원 투표율이 지금 뭐 대박을 쳤습니다. 오늘도 지금 뭐 열 시에 사십칠 퍼센트를 돌파했다고 하는데 윤석열 전 총장이 입장을 냈습니다. 제일 야당 부활의 신호탄이다. 방금 전 윤석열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고 첫날 투표율 사십사 퍼센트 정권교체의 희망을 봤습니다. 야, 이거 뭐 기록적인 투표율이라면서 이 기쁜 소식은 또 있다. 국민의힘 지지율이 사십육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다는 사실이다. 당 출범 이후 가장 높은 성적표다. 정권교체의 대장정을 시작하는 출발점에서 큰 희망을 봤다. 더 변화하고 혁신해 국민의 마음을 얻으라는 채찍질로 이해하겠다고 했습니다. 자, 어쨌든 윤석열이 지금 뭐 업됐습니다. 그리고 여론조사가 속속 나오면서 지금 두 개의 여론조사가 모두 오자 다자구도에서 윤석열이 최강자임을 드러내주고 있습니다. 자, 십일월 오일 누가 웃을까요? 여러분은 대충 아실 것 같습니다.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